예, 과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조례안 제팔 조에 보면 이제 지질공원 해설사 운영이 가능해지게 되는데요.
저는 요거 단들은 없애고 사망을 만들라고.
예, 우리 여수시는 해설사 양성이나 운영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 예산 편성 방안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답변 부탁드립니다.
음, 음,
이번에 저희가 다섯 명이 지금 선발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구월 중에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다섯 분이 이제 운영이 되는 건가요?
예, 일단 저희가 다섯 명 선발하고 신청자가 열세 분이었는데 그분들이 다 면면을 보면 전문가적인 성격을 갖고 있어서 그분들을 다 선발할 예정이고요.
네. 예. 네. 네. 음.
이번에는 예산이 오 명만 편성돼 있어서 다섯 분을 먼저 보내는 겁니다.
예. 아, 예. 그 어떻게 운영될지 한번 좀 나중에 서면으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이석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